스시가 제가 먹어보니까 롤 종류가 굉장히 많고 맛있습니다. 야, 이 롤만이라도 배가 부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튀김류로 보면 튀김도 굉장히 고소하고 살코기가 연하고 부드러운 맛이 느껴지는 것 같고, 이 튀김, 새우튀김 난 굉장히 좋아하는데 바로 입에 넣으니까 바로 녹는 맛, 녹는 새우 아시죠? 그거 튀김 잘 바짝 했을 때 입에서 살살 녹는 그 풍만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와, good입니다. 남자손님 요 강추합니다.
북유럽풍의 인테리어가 멋진 곳입니다. 각각의 포인트 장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롤 종류만 약 20가지, 주차가 무려 400대, 그리고 대형 룸들이 단체 120명도 가능한 룸이 있습니다. 자, 평일 런치 이벤트도 2인까지는 10% 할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.